삼성 브랜드 제품은 저렴한 가격부터 고급 제품까지 가격이 다양합니다. 따라서 소비자는 가족의 경제적 여건에 맞춰 냉장고 라인을 자유롭게 선택하면서도 현대적이고 편리한 기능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한국이라니 그런 나라에 가서 가난하게 살 거냐고 화를 내셨어요. 여성은 한국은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을 아버지는 믿지 않습니다. 여성은 아버지의 반대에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그때 집에 초인종이 울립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독일인 여성의 사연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일인 알리나입니다. 지금 결혼해서 삼 년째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못 사는 편은 아니었지만 철저하게 절약이 몸에 배신. 아버지는 돈을 허투루 쓰지 않는 분이셨어요. 저도 아버지가 근검절약하시는 모습이 좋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아끼지 않아도 되는 부분까지 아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대부분의 가전제품이 가격이 저렴한 중국 제품이었습니다. 중국 제품은 정말 싸긴 했어요. 독일 제품에 비해서도 그랬고 웬만한 유명한 나라의 제품에 비해서 삼분의 일 가격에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품질이 딱 그 가격에 맞다는 것이었어요. 가격만 쌌지 심심하면 고장나고 품질도 좋지 않았어요. 잘 된다는 점원의 말만 믿고 믹서기를 샀었는데 사과 등 과일을 넣고 갈았더니 차라리 칼로 써는 편이 나을 정도로 형편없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돈을 낭비하는 건 안 된다면서 새로 물건을 사는 걸 반대하셔서 그 질 안 좋은 믹서기를 사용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아버지는 자신을 위해서도 결코 돈을 잘 쓰지 않으셔서 유일한 취미가 주말에 맥주를 마시면서 축구를 보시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집이 텔레비전이 너무 오래돼서 보실 때마다 화면이 잘 안 보여서 불편해하셨어요. 저는 대학교 때 한국에서 사업차 독일을 방문한 남편 영수 씨를 만나서 장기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다니면서 다양한 언어에 관심이 있어서 특별한 언어를 공부하고 싶었는데 한국어가 너무 재미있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까 다. 그리고 공부하기 위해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되었는데 어느새 푹 빠져버렸어요. 한국 드라마는 폭력적이지 않고 다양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한번 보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었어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모임에 나가고 있었는데 거기에 함께 참석한 영수 씨를 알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저는 영수 씨에게 독일어를 가르쳐 주었고 영수 씨는 제게 한국어를 가르쳐 줬어요. 영수 씨와 저는 나이 차이가 꽤 났지만 매너 좋고 따뜻한 성격의 남편이 좋았어요. 저랑 성격도 맞고 습관도 근면하고 성실해서 좋았어요. 그렇게 몇 년 동안 장거리 연애를 하다가 우리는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어요. 서로 문화 차이도 있었지만 대화로 서로 오해하지 않게 잘 풀었던 게 우리가 장거리 연애를 하면서도 잘 된 이유가 났어요. 하지만 문제는 저희 아버지였어요. 아버지는 결혼을 해서 한국을 가서 살겠다는 말에 크게 화를 내셨어요. 한국은 아시아의 작은 나라인데 그런 나라에 가서 가난하게 살 거냐며 안 된다고 반대를 하셨습니까? 다. 저는 한국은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만 믿지 않으셨어요. 게다가 남편과 제가 나이차가 많이 나는 것도 못마땅해 하셨어요. 그러자 영수 씨가 우리 집에 와서 자신의 당당한 포부를 이야기하며 저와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말을 하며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제 확고한 고집도 꺾을 수 없어서 결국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렇게 결혼 후에 한국으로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한국어도 공부하고 드라마도 자주 봤지만 한국에 온 건 처음이라서 모든 게 새로웠어요. 한국은 생각보다 더 멋진 곳이었습니다. 현대적이고 발전한 모습에 한강변으로 차를 타고 가면서 놀랐어요. 처음에 남편이 아파트에 살자고 했을 때 저는 영수 씨가 사업이 잘 안 되는 건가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우리가 살 집을 보러 갔는데 저는 너무 놀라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독일에서 아파트라고 하면 못 사는 사람들이 저렴하게 여러 명이 사는 곳이었거든요. 하지만 직접 본 한국의 아파트는 엄청 높았고 단지로 되어 있었어요. 단지 안으로 들어갔더니 멋진 공원처럼 잘 꾸며져 있고 폭포도 있었어요. 아이들이 예쁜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있는 모습이 너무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우리도 아이가 생기면 저기서 뛰어놀 수 있겠구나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아파트 건물은 고급스러웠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자 우리 집의 현관이 나왔어요. 영수 씨는 입구의 도어락을 가리키며 이거 지문인식으로 열리니까 아무나 우리 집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게 붙어있는 곳을 가리키며 사람이 이 앞에 오면 바로 녹화가 된다고 했어요. 저는 이렇게 안전하고 기술력이 뛰어난 곳은 처음이라서 한국이 엄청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안은 넓고 따뜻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모습도 아름다웠어요. 한국은 교통도 편리해서 지하철로 어디로나 갈 수 있었고 버스도 잘 되어 있었어요. 차가 없으면 어디 나가기 불편했던 독일에 비해서 대중교통이 참 잘 되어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라면 거리에 쓰레기통이 없는데도 거리가 너무 깨끗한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시민의식이 뛰어나서 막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는 것도 보지 못했어요. 게다가 안전해서 어린아이들이 핸드폰을 들고 통화하면서 길거리를 다니는 모습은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요. 유럽에서는 걸어가면서 통화를 하다가 핸드폰을 도둑 맞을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그런 걱정이 없다는 게 정말 좋았어요. 한밤중까지 하는 상점도 많아서 저녁 칠 시쯤이면 모두 문을 닫는 유럽에 비해서 거리가 밝고 활기찼어요.
밤에 배고프면 영수 씨랑 둘이서 편의점에 가서 간식을 잔뜩 사오는 것도 재미있었어요. 저는 한참 편의점 라면에 빠져서 밤만 되면 컵 라면이 먹고 싶어져서 한동안 큰일이었어요. 독일에 살 때는 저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 결혼해서 한국에서 살다 보니 가전제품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냥 십이 년 쓰고 말 물건이라면 상관없지만 가전제품 같은 경우 십 년 이상 쓰는 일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삼성과 엘지의 가전제품을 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독일 친구들에게 추천받았던 제품은 월풀이라는 세계 일 위 미국 가전제품이나 아니면 일본 제품을 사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매장을 가서 구경하게 되었는데 직접 가전 매장을 둘러보면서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추천받은 제품보다 너무나도 월등해서 한국 가전제품에 많이 놀랐습니다. 그 후에 인터넷으로 여러 구매 후기들을 찾아보다 보니 세계의 많은 사람, 심지어 미국 사람들까지 한국 가전을 칭찬했어요. 특히 미국에서는 월풀을 꺾고 엘지전자가 백색 가전에서 일 위까지 하고 있다고 해서 놀랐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꼼꼼하기 때문에 그런 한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제품이니 어느 정도 인기 있을 건 알았는데 이렇게 세계 시장까지 탈환할 줄 몰랐어요. 저도 냉장고를 사려고 갔는데 문을 터치했더니 문이 투명해지면서 냉장고 안까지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기술력의 냉장고는 처음이라서 너무 놀랐습니다. 게다가 점원이 설명해주길 냉장고와 연동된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음식을 주문하거나 구매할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 다. 게다가 요리가 서툰 저를 위해 음식 조리법도 알려준다고 해서 이건 정말 멋진 기술이라고 느꼈어요. 또 재미있었던 점은 한국 가전제품의 후기를 보니 고장이 나서 버리는 게 아니라 십 년 넘게 썼는데 고장이 안 나서 지겨워서 바꿨다는 후기를 보고 한참 웃었어요. 내구성이 얼마나 좋으면 십 년을 썼는데 고장이 안 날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저는 텔레비전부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 모두 한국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진짜 너무 편리하고 동작도 쉽고 해서 초보 주부인 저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이렇게 신나게 한국 생활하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부모님에게 보내드리고는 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정말 신기하다고 하셨는데 아버지는 아직도 냉담하셨어요. 아버지는 저희의 결혼을 반대하긴 하셨지만 아직도 마음이 안 풀리신 것 같아서 참 슬퍼졌습니다. 남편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외국으로 나가서 살려는 자식을 걱정하는 건 당연하다고 말했어요. 우리가 자주 가서 얼굴 보여주다 보면 괜찮아 질 거라고도 했습니다. 아버지도 이렇게 마음 착한 영수 씨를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휴가를 맞이해서 다시 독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남동생은 우리를 환영하며 맞이해줬어요. 아버지는 못마땅하시지만 굳이 그걸 티를 내시지는 않았어요. 그냥 무뚝뚝한 목소리로 왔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우리 가족들을 오랜만에 보는 거라 정말 기뻤어요. 게다가 제 방은 여전히 시집가기 전 모습으로 있어서 마음이 울컥했어요. 어머니와 아버지, 동생과 우리 영수 씨는 함께 식탁에 앉아서 저녁 식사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재미있었던 일과 한국이 살기 좋은 곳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영수 씨는 다음에 꼭 한번 한국에 여행하러 오시라고 말했어요. 함께 즐거운 식사 후에 설거지하고 음식 정리하는데 냉장고에 조명이 안 들어오는 것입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어머니에게 냉장고가 조명이 나간 것 같다고 하자 며칠 전에 와서 수리했는데도 냉장고가 자꾸 꺼지고 조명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산지 이 년도 안 된 냉장고가 심심하면 고장이 나는 데다가 서비스 센터도 별로 없어서 연락해도 오래 걸린다고 어머니는 한숨을 쉬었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좋지 못했어요. 한국에서는 가전제품에 문제가 생겨도 바로바로 와서 고쳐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참 불편했어요. 아버지는 그냥 고쳐서 쓰면 된다며 신경을 쓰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남편은 이번에 자신이 장모님과 장인어른에게 선물을 하고 싶다고 했어요. 다음 날 회사를 가신 아버지를 제외한 우리가 가족은 냉장고를 보러 가전제품 전문점으로 향했어요. 냉장고 전시대를 가기 전에 텔레비전들이 있는 곳을 지나갔는데 동생은 한국 텔레비전을 보더니 너무 크고 깨끗하게 나온다고 감탄했습니다. 독일 집에 있는 텔레비전과는 너무 다르다며 얇고 큰 텔레비전에 신기해하며 이거 마치 영화관에 온 것 같다고 했어요. 냉장고 전시대로 갔는데 저는 일부러 한국 제품이 있는 곳으로 가족들을 이끌었어요. 어머니는 냉장고가 너무 멋지다며 양문을 열어보셨어요. 냉장고 내부도 깔끔하고 큼직해서 디자인만으로 눈을 사로잡았어요. 게다가 냉장고는 밖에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되어 있었고 한쪽 문에는 내부를 볼 수 있도록 투명한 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을 터치하자 여러 가지 메뉴를 볼 수 있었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냉장고 안에 음식 종류가 표시되고 언제까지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는지 유통기간도 나왔어요. 그리고 유통기한이 지나면 알림으로 알려주기까지 했습니다. 어머니와 동생은 신기해하면서 이것저것 눌러보며 즐거워했어요. 우리는 냉장고를 주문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까? 다. 주문하면 며칠 걸릴 줄 알았는데 정말 다행히 도바로 집에 와서 설치해줬습니다. 심심하면 고장이 나는 중국 냉장고는 업체에서 수거해갔습니다. 집이 낡긴 했지만 한국 냉장고를 놓자 꽤 멋져 보였습니다. 우리는 음식들을 다시 냉장고 안에 채워 넣었어요.
저녁이 되자 아버지가 직장에서 돌아오셨어요. 옷을 갈아입고 물을 마시러 부엌으로 가셨습니까? 다. 우리는 거실에 앉아서 아버지가 어떻게 행동하시는지 궁금해서 냉장고 이야기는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부엌으로 들어가신 아버지가 한참이 지나도 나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저는 무슨 일인가 싶어서 조용히 부엌으로 갔어요. 거기에는 아버지가 냉장고 문에 손을 얹고 계셨어요. 제가 다가가자 정말 좋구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이렇게 좋은 물건을 한국에서 만든 거냐며 정말 놀라셨다고 하셨어요. 어머니는 사위가 선물해줬다면서 좋아하셨고, 동생은 들어와서 냉장고를 이리저리 보여주면 서막 설명해주자 아버지는 흐뭇하게 웃으셨어요. 아버지는 영수 씨에게 한국 냉장고 선물을 고맙다고 하셨어요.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중에 제게 오셔서 무엇인가 내미셨어요. 그건 통장이었고 통장 안에는 꽤 큰 돈이 들어있었어요. 아버지는 저에게 널 위해 모아둔 돈이라고 하시면서 한국이 좋다고 해도 외국인으로 사는 게 쉽지 않을 것이라면서 이 돈 가지고 가서 기죽지 말고 살라고 하셨어요. 저는 늘 절약하셔서 저를 위해 이렇게 돈을 모아두셨다니 너무 놀라고 감동했어요. 자신을 위해서 늘 아끼기만 하시고 자식을 위한 아버지의 마음에 눈물이 흘렀어요. 저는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미소를 지어 보이셨어요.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독일 휴가는 끝이 났습니다. 저희가 한국으로 돌아간 뒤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어머니가 오랜만에 전화가 와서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가 한국산 대형 텔레비전을 샀다는 하는 것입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어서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봤습니다. 남동생이 가전매장에서 본 한국 텔레비전에 대해 말을 했더니 관심을 보이시더니 어느 날 대형 텔레비전을 사오셨다는 거예요. 어머니와 동생은 엄청나게 놀라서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으셨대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한국산 냉장고를 써보니까 너무 좋고 편리해서 자신이 너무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인색하게만 산 것 같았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을 우리 가족이 누리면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셨대요. 어머니가 그래서 주말이면 아버지와 남동생이 랑 맥주를 마시면서 그렇게 좋아하시는 축구를 마음껏 즐기고 있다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주변의 이웃들까지 우리 집 텔레비전이 좋다고 소문이 나서 다들 우리 집에 축구를 보러 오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재미있는 소식에 한참 즐거워하며 영수 씨에게도 말해주었어요. 그리고 내년에는 한국 여행도 오시겠다고 하셨어요. 정말 한국에 오셔서 즐겁게 지낼 생각에 벌써 저는 들떴습니다. 빨리 그날이 왔으면 하고 기다리게 되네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알리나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의 가전제품은 이제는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뛰어나고 기술력과 내구성으로도 유명해서 해외의 많은 사람이 한국 가전제품을 사고 싶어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딸을 사랑하는 아버지와 한국 가전에 얽힌 재미있는 에피소드였습니다. 나는 엘지 냉장고 쓰는데 십육 년째 쓰도 고장 한 번 안 났네요. 우리나라 가전 최고입니다.